안녕하세요. 법도TV 엄정숙 민사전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속을 포기해도 유류분을 청구할 수 있는 경우에 대한 내용입니다. 상속권과 유류분권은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직후에 발생합니다. 따라서 상속권이 발생한 이후에 상속 포기 각서를 작성을 했다면 상속이나 유류분 주장이 쉽지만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남긴 상속재산을 포기해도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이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상속 개시 후에 상속권을 포기했다면 상속권과 유류분권이 상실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유류분 권리자가 인지했던 금액에 대해서만은 상속을 포기한 것이라면 다른 재산에 대해서 유류분 반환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즉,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후 자신이 알고 있던 상속재산에 대해 상속 포기 각서를 작성했지만 자신이 몰랐던 증여재산에 대해서는 포기한 것이 아니므로 유류분 주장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법률 용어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용어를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유류분 제도란 법이 정한 최소한의 상속 금액을 말합니다. 형제가 두 명만 있는 경우 원래 어, 받을 상속 금액의 절반이 유류분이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남긴 재산이 총 이억일 때 상속 금액은 각각 일억 원씩이고 유류분 계산으로는 그 절반인 오천만 원씩이 되는 것입니다. 유류분 반환 소송은 돌아가신 분 유언에 따라서 모든 재산을 물려받은 상속자를 상대로 나머지 상속자들이 유류분 권리를 주장하는 소송을 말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상속을 포기해도 유류분을 청구할 수 있는 경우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는 소멸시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소멸시효를 잘 알면 상속을 포기해도 유류분을 청구할 수 있는 경우를 구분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유류분 소멸시효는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민법 천백십칠 조는 유류분 시효에 대해 규정하고 있습니다. 반환 청구권은 유류분 권리자가 상속의 개시와 반환해야 할 증여 또는 유증을 한 사실을 안 때로부터 일 년 이내 하지 아니하면 시효에 의해서 소멸한다. 상속이 개시한 때로부터 십 년을 경과한 때도 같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사실과 돌려받을 상속재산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소멸시효는 어, 소멸시효 기간 내에 유류분을 주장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해당 규정에는 일 년의 단기 시효와 십 년의 장기 시효가 등장합니다. 단기 시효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직후 상속권이 발생했을 때 일 년 내에 소송을 제기하라는 시효를 말합니다. 장기 시효는 비록 일 년이 경과했더라도 십 년 이내에 유류분 권리자가 몰랐던 증여재산에 대해서 뒤늦게 알았을 경우를 배려한 시효를 뜻하고 있습니다.
해당 법률은 유류분 권리자가 상속을 포기했을 때에도 몰랐던 증여재산이 발견된다면 똑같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단 아버지 사망 후 십 년을 넘기면 안 되는 것입니다. 반면 형의 입장에서는 아버지 사망 후 동생이 상속 포기 각서를 작성했는데도 동생이 유류분권이 없어지지 않는 것에 대해서 억울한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모든 법률은 원칙적으로 형평성의 고려가 기본적으로 적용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유류분 권리자가 알았던 사실에 대해서 포기를 한다면 모를까, 몰랐던 사실까지 포기했다고 가정하기에는 법률상 형평성에 어긋나는 주장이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어머니에게 상속재산이 돌아가도록 상속을 포기한 작은 아들은 어머니께서 돌아가신 후 발생하게 될 상속권까지도 포기하게 되는 것일까요? 법률상 아버지의 재산이 어머니에게 돌아가도록 상속을 포기했을 뿐입니다. 이후 어머니의 재산이 되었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돌아가신다면 나머지 두 아들에게 다시 상속권이 생기게 돼서 작은 아들은 그때 다시 상속권과 유류분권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상속은 포기해도 몰랐던 상속재산이 발견되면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어머니께 돌아간 증여재산도 어머니 사망 후 자녀들에게 다시 상속권이 생긴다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상속을 포기해도 유류분은 청구할 수 있는 경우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엄정숙 민사 전문 변호사였습니다.